보고요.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
졸리실까봐 또 신나는 노래 한번 듣고 경기 한번 네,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지금 졸리실 때 됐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음, 노래. 자, 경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야, <laughs> 야부리를 더 썼어요, 지금. <laughs> 어, 지금 매니저 지금 혼나는 중이야? <laughs> 아, 매니저 아쉽다. 아, 나랑 저랑 이거 진짜 최, 한 경기는 꼭 이기고 싶다고 이런 얘기 되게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좀 약간 좀 저만 이겨갖고 좀 약간 아쉽고 그러네요. 에이, 좀 아쉽고. 다음엔 이 근데 이런 대회를 어 약간 우리 청현 형님한테 해달라고 많이 쫄라볼게요. 우리 대장님이랑 우리 또 그 간부 형님들한테 부탁해갖고 요런 우리 경기들 많이 있게끔 제가 좀 많이 좀 쫄라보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경기 이어 있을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요번에 좀 탈락했다 하더라도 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열심히 또 준비하고 연습하시다 보면 또 좋은 결, 결, 결과 있을 겁니다. 다음 주에 하자. <laughs> 아, 다 이거 제가 한 <laughs> 제가 지금 네 지금 <coughs> 스케줄이 지금 더블 스케줄이라 저 조금 기력 회복 좀 하겠습니다. 어우, 배고파 죽겠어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고 난리나. 자, 일단은 지금 간단하게 또 브리핑을 해드리면, 음, 우리 이 선생, 요 친구도 제 동갑내기 또래고요. 음, 집중해서 게임을 하면 잘합니다. 근데 좀 게임이 약간 플레이가 좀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게 개인기를 좀 자주 쓰는 그런 경향이 있고, 그리고 약간 남들이 좀 안 쓰는 그런 선수들을 약간 써서 약간 거기에서 약간 조금 약간 뭐지? 오, 만족을, 오, 그런 성향이고요. 라보나 형님은 지금 요번에 최근에 들어오신 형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제, 제가 지금 아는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경기하면서 좀 어떤 스타일이신지 같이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접대 있다고 피씨방 가서 할 겁니다. <laughs> 아, 칸토나 형님 기대했는데, 그러니까, 아, 그냥 기권패 다 당하시는 거 뭐 어쩔 수 없죠 뭐. 가족 때문에 그랬는데 뭐 어떡합니까. 음. 두 분 다 화이팅 하시고요. 오, 에데르 밀리탕? 약간 지금 우리 또 이 선생이 지금 평소에 쓰던 선수들 말고 진짜 대회를 위해서, 음, 약간 평소에 저, 잠깐만, 이 선생 너 지금 굴, 이 선생 지금 굴리트 쓰고 계신 거야? 이 선생 굴리트 절대 안 쓰는데? 네드베드 쓰고 뭐 호나우두 쓰고 난리 났네? 어, 팔사 화이팅! 어, 민수 어서 오시고. 음. 엄살 떨면서 공경도 일부러 안 올렸는데. <laughs> 대회용, 그러니까 대회용 스쿼드를 짰네. 이런 선수 우리 또 이 선생이 절대 안 쓰거든요? 크레스포?
뭐 이게 어쩌는 일이야? 오, 마르셀로 들어옵니다. 아, 지금 들어갔거든. <laughs> 네, 이 선생 지금 트레이드마크 개인기 나왔죠? 음, 이 선생이랑 친선해보신 분들은 최소 한 번 이상은 경험해보실, 네. 어우, 침투 좋았고요. <laughs> 어허, 아, 가볍게 제트디로 한번 차봤지만, 네, 골키퍼 알리송이 막아내면서 경기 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지금. <laughs> 어, 약간 개인기 하는 거 보니까 이 선생이 확실합니다. 약간 abusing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저 선수, 어, 저 친구는 이 선생이 맞아요. <laughs> 어, 개인기로 본인 인증해버렸죠. 음, 저렇게 해서 저 위치에서 저 개인기를 하는 친구는 제가 알기로는 팀플레이에서 이 선생밖에 없어요. <laughs> 아, abusing이 아니고 대리게, 아, 죄송합니다. abusing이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렇게 해서 지금, 약-, 어우, 지금 약간 이해질세라 살짝 지금 라보나 형님도, 오! 개인기 대결. 네. 오! 네, 너만 개인기, 우와! 뭐, 뭐야, 뭐야! 야, 개인기 박살나! 야, 너만 개인기 쓰냐? 형도 이런 거 할 줄 아는데? 와! <laughs> 와, 지금 개인기 엄청 멋있는 거, 오! 그의 제트디. 와, 지금 용이 지금 약간 지금 움찔했을 거예요. <laughs> 와! 와, 라보나 형님, 와, 개인기 지금 박살 났었어요, 지금. 어, 지금, 야, 지금 플레이가 지금, 와, 지금 짱 멋있었어. 저거 약간, 저거 제가 어떻게든 한번 저거 한 살려볼게요. 와, 지금 개인기가 지금 순간 지금 몇 개가 나온 거야? 와, 멋있었어. 심지어 그걸 네이마르가 쓰니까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와, 바로 찔러주기, 포그바. 와, 오호. 오, 안타깝게. 어, 심리전. 와. <laughs> 음, 개인기와 개인기가 붙었습니다. 와. 네, 지금 이 선생도 지금 평소 친선할 때랑 다르게 확실히 지금, 네, 지금 집중해서 게임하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거든, 있거든요. 잘하고 있어요. 야, 이 선생이 호나우두랑 네드베드 이런 걸 쓰는 걸 볼 줄. 야, 네이마르도 쓰네. 손흥민네. 야, 대회할 때는 너도 확실히 다르구나. 크레스포. 오, 잘 찔러. 오! 와, 잘 봤다. 잘 봤어, 잘 봤어. 와. 야, 잘 봤어. 이렇게 하면서, 와, 나이스 샷. 이렇게 하면서 일 대 영으로, 네, 이 선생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와, 지금 되게 좋았어요. 센스 있었습니다. 뽀록 아니고, 바깥쪽에서 공 살살 돌려 기회 주고, 네, 딱 찔러주고 돌아서 네이마르 마무리. 너무 좋았고요. 지금 선수 구성이나 이런 것도 좀 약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게임 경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차분하게 해주시면 돼요. 아우, 저, 약간 지금 아까 지금 개인기가 너무 인상 깊네요. 와, 그게 되는구나. 음. 이 선생 브라질 버리, 버리고 바꾼 게 너무 웃기다. <laughs> 어, 저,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막 웃기고 그런 것도 되게 놀라워요. 아, 이 친구도 중요한 순간에는 이런 대장 선수를 쓰는구나라는 거에 지금 굉장히 저, 저도 지금 약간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어우, 이 선생도 이런 선수 쓰는구나. 지금 되게 놀라워요. 자, 경기. 다시 또 이 선생 볼. 정모 갈 때 차에서 브라질 맞췄는데 일주일 만에 바꿨어. 아, 그래요? 음, 결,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 스쿼드네요. 그러니까. 어. 이만큼, 네, 친선, 약간 좀 그런 자체 리그기도 하고, 그만큼 리그에 다가가는 그런, 네, 진지한 모습. 음, 굉장히 저는 되게 높, 높게 삽니다. 멋있어요. 음, 친구장 멋져. 네드베드 슈팅! 아, 까비. 음, 팀을 갈았어. <laughs> 음, 올라온, 광주에서 이제 서울 올라가는 길에서 맞췄나봐요. 자, 크로스. 아하, 크루타 잘 막아줬고요. 이브라히모비치, 아우, 마르셀로 못 막죠. 오호, 휘청. 포그바 잘 찔러줬습니다. 와우, 역시 굴리트. 아마 지금 굴리트의 매력에 흠뻑 빠졌을걸? 네, 이래서 굴리트거든요. 과연 이 선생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할지. 굴리트랑 호나우두 이런 거 절대 안 쓴다고 그랬는데. 음, 좋지? 너도 써보니까 좋지? <laughs> 저 가까운 골대하고 올라올 때 노래 맞추고 어떻게 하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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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맞추고? 뭐, 뭔. 아, 아, 아. 가까운 골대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뭐, 몰라, 몰라. 오호! 헤딩. 굴리트 절대 안 쓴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써보니까 좋지? <laughs> 어우, 침투 좋습니다. 음바페 치고 올라가고요. 십구 초 뜁니다. 굴리트 입고, 입고, 어호! 그러고 보니까 지금 약간 지금, 네. 확실히, 지금, 지금 생각났는데, 이 선생이 지금 개인기를 지금 거의 지금 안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오호! 이기겠다는 확고한 의지가 보이지, 네, 보이는 반면, 순간순간 라보나 형님, 네, 중간중간에 그래도 재치 있는 개인기와, 네, 드리블로 멋진 모습, 재밌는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laughs> 지금 오히려 지금 이 선생이 지금 개인기를 지금 거의 안 하고 있어요. 네. 플레이 자체가 지금 굉장히 간결하고 깔끔합니다. 지금 황, 아우, 지금 이, 지금 이 선생 각이거든요. 이 선생, 이 선생 각이거든요. 아하! 여기서 개인기를 못 쓰다니. 이 선생 각인, 아, 저기가 이 선생 존인데. 네, 손흥민. 어우, 침투, 네드베드. 으아! 야, 개인기를 버리고 승리를 얻겠다. 이야, 잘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대 영으로 첫 번째 경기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와, 이 선생 집중해서 하니까 잘한다잉. 네, 와.
와, 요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이 선생이 가져가고요. 네, 와, 두 번째 경기 홈이랑 어웨이 바꿔주십시오. 위치, 위치 바꿔주시고요. 음. 바꿔 준비되셨으면, 네, 손 후 해갖고 땀 좀 닦으시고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개인기 대결로 판짜고 <laughs> 통수장렬. <laughs> 진짜 그랬을까요? 어우, 지금 이 선생이 지금 게임 플레이하면서 지금 개인기를 하나도 안 쓰고 있어. 놀랍습니다. 오, 뭐야? 다비드 루이스, 마르키니스. 용이 이 경기 개인기 대결 안 하면 안 봐야지. <laughs> 네, 자, 두 번째 경기. 음, 이 선생 대 라보나 형님, 라보나 형님 대 이 선생. 두 번째 경기 시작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선생 놀라운데요. 음, 내가 집중을 해서 게임을 하면 이 정도다. 음, 약간 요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오, 플레이도. 아, 경-, 보-, 공 뺏겼고요. 굴리트. 아우, 포그바. 아하. 그래도 공 가져가고요. 비에이라, 슐츠. 포그바. 워커. 아, 오른쪽 비었거든요. 네이마르. 오호! 약간 지금 쳐, 오호! 우와! 아! 아, 까비. 지금 약간 혹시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혹시 지금 개인기 치고 이거 슈팅 친 게 혹시 요게 이 선생이 아니냐 약간 오해를 <laughs> 불러일으킬 만한 약간 이 선생, 네, 개인기 약간 걸마 엄청난 화려한 개인기에 이은 슈팅까지 한번 봤어요. 와, 멋집니다. 플레이가 지금, 어, 이제 슬슬 약간 지금, 네, 개인기 살짝 지금 쳐봤거든요. 네. <laughs> 제 중계를 지금 듣고 있는 걸까? 지금 왼쪽 지금 침투 들어갔고, 아, 타이밍 놓쳤고요. 음, 손흥민, 네드베드. 역시 토토는 역배가 제맛이죠. <laughs> 누가 정배야? <laughs> 이겨서 내일 놀려야지, 박진, <laughs> 박진감님. 자, 마르셀로. 오호. 야, 이거 참기 힘들었을 때, 네, 힘들 텐데, 이 선생 조언을 그냥, 네, 다시 또 가운데 선수한테 패스를 해주네요. 놀랍습니다. 놀라, 오호! 감아차기 잘 찼지만, 네, 쿠르투아 잘 막아줬고요. 음, 어호, 플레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즐라탄. 비에이라, 음바페 침투 들어가고요. 풀백도 지금, 네, 열심히 지금 바로 지금 올라갑니다. 즐라탄, 네, 네이마르, 포그바 침투하고요. 포그바 공격 움직임 좋네요. 비에이라, 포그바, 굴리트 들어가고요. 주나, 아, 제가 지금 수-, 순간 지금 고민이 좀 많습니다. 네, 지금 두, 첫 번째 경기를 지금 이 선생이 지금 가져갔기 때문에, 음, 여기서 좀 보려면, 음, 두 골 이상 해서 승리를 이겨내셔야 되거든요. 자, 다시 또 공 또, 네, 라보나 형님. 아, 생각해보니까 닉네임이, 닉네임이 라보나네. 그쵸? 닉네임이 라보나인데, 네, 이런 개인기, 어, 잠깐만. 어?